코스모스 길, 용혜원시 이미자
김영순 낭송.
길가에 그리움 따라 피어난 코스모스는 한 송이 한 송이 모두가 그대의 얼굴입니다.
내 마음속엔 영화관이 하나 있나 봅니다. 가끔씩 가끔씩 그대의 모습을 비춰주곤 합니다.
바쁠 때는 생각할 겨를도 없더니 계절이 바뀔 때면 스치는 바람결 따라 그대의 모습이 다가옵니다.
하늘이 푸르러 너무도 좋은 가을, 당장이라도 코스모스 길을 따라 미소가 아름다운 그대가 달려올 것만 같아 대문을
활짝 열어놓습니다.